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행복님들 오늘도 해피하세요. 운세 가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아, 십일 번 저스티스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떻게 공정한 어떤 깐깐하게 뭐 그 디테일하게 뭐 살필 게 있을까요? 어, 직장 생활에서도 녹록지 않고 까다로운 거죠. 오늘 어떻든 직장에 이제 긴장감이 있지 않을까. 사업운에서도 정확하게 어떤 판결 나는 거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균형과 밸런스를 어, 있는 거죠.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저스티스 카드가 나와. 저스티스의 균형 밸런스 어떻든 어, 호락호락하지 않고 깐깐하고 디테일한 하루지 않을까 보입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선 에이스컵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힐링되는 날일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다 소통되면서 기쁘고 즐겁겠어요. 연애운에서도 어, 정말 그 반짝반짝 하는 거죠. 사업운에서도 보면은 이게 물은 또 재물일 수도 있어요. 막, 어, 룬 카드가 막 쏟아져서 떨어지네요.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에이스컵이 나와서 힐링과 어, 재물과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스트렝스 카드가 나왔죠. 스트렝스 카드가 나와서 어떤 인내심이 필요하지 않을까. 직장 생활에서도 오늘은 참고 견디어 보세요. 사업운에서도 어떤 어렵고 난관이 있을까요? 그렇지만 잘 이 곰을 얼르고 달래고 하면 되겠죠. 어, 연애운에서도 큰 어, 곰을 다루니까 곰은 내 말을 잘 들을까 어떨까요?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정의 카드가 나왔죠. 스트렝스 힘 카드가 나와서 힘에 어, 잘 조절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선 어, 나이트 펜타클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안정된 하루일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 돈을 들고 나의 이제 안정된 연봉과 이런 행복감 열심히 어, 달리는 걸로 보이죠. 사업운에서도 돈을 들고 있으니까 thank you죠. 연애운에서도 현실적인, 아무리 이제 좋아도 서로 데이트하면은 비용 움직이면 다 돈이잖아요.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나이트 펜타클이 나와서 나이트 펜타클의 안정적이고 어, 실속 있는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어, 데빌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욕망에 사로잡혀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벗어나지 않는 집착과 내가 여기에 어, 뭐 갑을 관계로 이제 묶여 있는 거죠. 조직에. 어, 어, 사업운에서도 데빌은 이제 큰 재물일 수도 있어요. 연애운에서는 집착과 이런 게죠. 어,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데빌이 나와서 데빌의 어, 집착과 어떤 어, 욕망과 이런 거에 이제 오늘 어, 묶여있지 않나 보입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선 어, 어, King Wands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이제 열정적인 하루, 직장 생활에서도 열심히 뛰고 하는 거죠. 어, 사업운에서도 어, 신뢰감 있고 전국적으로 인기가 좋은, 좋은 거죠. 연애운에서도 굉장히 믿음직스럽고 인기 짱이죠. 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나이트 어, King Wands가 나와서 King Wands가 너, 도사님처럼 뭔가 다 이루어질 것 같이 도와줄 것 같이 보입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선 어, 여황제 카드가 나왔죠. 오늘 가족끼리도 이렇게 풍요롭고 정말 행복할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오늘따라 환경도 좋고 풍요롭고 사업운에서도 굉장히 오늘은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연애운에서도 굉장히 어, 성숙한 데이트를 하지 않을까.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여황제 사인이 나와서 여황제의 어, 풍요의 끝판왕 행복하고 오늘은 주변 환경이 블링블링 했으면 좋겠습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선 저, 저지먼트가 나왔죠. 어, 가족끼리도 뭐, 아, 우리 정말 이제 살만해졌어 이럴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힘들었다면 나를 구, 구원해줄 동아줄이 내려올까요? 어, 사업운에서도 다 힘들잖아요. 힘드는데 어떤 기쁜 소식이 올까요? 연애운에서도 원하는 사람하고 정말 소원성취가 될까요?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저지먼트 부활이 나와서 부활에 평화로웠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Fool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구속받기 쉽고 싫고 자유롭고 싶다. 직장 생활에서도 아, 여행 가고 싶어. 정말 오늘은 일하기 싫어. 사업운에서도 아, 정말 옛날에 이제 그런 즐거웠던 내 사업이 이제 풍요로웠던 시절을 그리워할까요? 지금은 새로 시작하는 음, 마음일 수도 있고요. 연애운에서는 구속받지 않는 사랑이죠. 어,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Fool이 나와서 Fool 카드에 에, 그런 여, 헐헐 털고 자유롭고 싶은 날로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선 십이 번, 십이 번 행맨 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 어디에 묶여있나요? 직장 생활에서도 이 직장을 위해서 굉장히 헌신하는 거죠. 사업도 내 사업을 위해서 정말 열정으로 하러, 연애운에서도 지고지순한 거죠. 어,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십이 번 행맨이 나와서 행맨에 정말 순교자처럼 희생하고 봉사하고 하는 것도 내가 좋아서 하는 걸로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개띠 오늘의 운세에선 Two Pentacle이 나왔죠. 아, 가족끼리도 저글링을 하는 거죠. 이럴까 저럴까 고민이죠. 직장 생활에서도 옮길까 다닐까 뭐 이런 거고, 사업운에서도 뭐 돌려막기 힘들고 이런 거죠. 뭐 언제 풀릴까 뭐 이런 고민이죠. 연애운에서는 또 두 마음일 수도 있고요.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선 페이지 펜타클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열심히 우리 돈을 모아보자. 돈에, 돈 욕심이 늦게 발도, 발동하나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 작은 연봉이지만 꾸준히 모아보자. 사업운에서도 티끌 모아 태산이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현실적으로 열심히 이제 하려고 노력하지 않을까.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펜타클 페이지가 나와서 페이지에 열정적이고 현실적으로 어, 안정적으로 이제 새로운 출발일 수도 있습니다. 운세 달렸습니다. 행복님들 항상 건강하세요.